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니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? 미쳤나봐. 벌써 연말이네. 나 나이 또 먹어? 아, 진짜 지겹다. 어쨌든 저는 모든 사녹을 미당첨되셨고 남은 건 럭드뿐이죠. 네, 가보자고. 일단 호시가 나왔어. 진짜 너무 잘생겼다. 미쳤어. 나 이 그 아이언맨 이 버전을 되게 좋아하는데 떨린다 떨려. 잠깐만, 노니 아니야? 머리만 보고 노니인 줄 알았어. 근데 원우야. <laughs> 미쳤다. 어? 나의 최차야. 나의 최차가 이렇게 왔어. 와, 미씨 미쳤다 이거. 아니 이러니까 이러니까 럭드를 계속 하지. 미쳤다. 이건 우진가? 최차가 나온 게 너무 감사한데? 어떡하지? 어떡하냐고. 나 최차가 나왔다고. 진짜 도라방 쓰라고. 어떡하... 하, 너무 맛집이네요. 너무 맛집이세요. 허이. 우. 이거 그림 볼 때마다 너무 예뻐. 하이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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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Oh my god. 관아. 우지야. 아니 이렇게 이렇게 우지가 아주 세트로 나와버렸네? 와 근데 한이랑 와우 너무 잘생겼어요. 뭐 어떡하지? 어떡해? 뽀뽀해 당장. 미쳤나봐. 세상에 너무 잘생겼잖아. 아 이번 앨범 너무 예뻐. 너무 마음에 들어. 차차차 차차차. 헉! 이것은 민구? 미친. 그래 이래서 앨범깡은 끝까지 해봐야 돼. 끝까지. 와 말이 안 나와. 내가 지금 버논이 처음 보거든요 앨범에서. 와, 와, 진짜 완벽한 앨범 아니야? 와, 나 근데 나 진짜로 진심으로 처음 봐요. 아니 노니가 나온 적이 없었어. 근데 와, 와, 미친 거 아니야? Let's go, let's go. 헉, 이거, 이거, 이거 민구인데? 미친. 헉, 민구잖아 또. 잠깐만, 저거 노니 아니야?
와, 진짜 역대급이다. 미친 거 아니야? 지금 안 나온 애 다 나왔잖아요. 아, 미, 미쳤어요. <gasps> 야, 어, 미쳤다. 와, 오늘 공휴일로 지정해. 몰라. 제가 그냥 힙합이야. 이게 힙합이다, 얘들아. 야, 야, 이게 힙합이다, 야. 와. 너무 잘생겼어. 야, 잘생긴 게 최고라니까? 야, 이씨 미쳤다, 야. 아니, 이 조합이 어떻게 나오냐고. 내가 그렇게 바랬던 조합이잖아. 와, 미친 것 같아. 와, 이 보컬팀 세트도 굉장하거든요? 진짜 미쳤거든요? 특히 정한이가 나, 정한이가 요새 좀 잘 나와가지고, 얘가 왜 이래? 막 이랬거든? 와, 아, 아름답다. 아름답다.